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못 치겠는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명령 확인.
준비됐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좋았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제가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하세요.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가자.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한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끝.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명령만 내리십시오. 바로 이거야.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제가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제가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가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제가 갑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한바탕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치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명령만
어디가
준비 완료.
내리십시오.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완성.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자, 가자, 가자.
준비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가자.
끝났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갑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사령관님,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